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에타 씨가 마이크 세팅을 받고 신이 나서 노래를 부르고 싶다는 거야. 오케이! 그럼 노래를 부를 거면 이쁘장하게 우리가 좀 기획을 해보자. 근데 이 슈퍼피 에타쿤 좋아 좋아하고 다음날 까먹고, 그래서 자 제대로 해보자. 회의 날짜를 정해서 회의를 짜고 이 완오즈라는 우리가 시작하게 된 것도 꽤 됐고, 완오즈의 시작이 그러니까 제 컨텐츠로 시작됐잖아요. 제가 이제 주변에 좀 한따까리하는 오타쿠들 좀 머리 곰곰이 굴려봐가지고 이렇게 하면 좀 재밌겠는데 싶어가지고 그때 당시 데코라 콘텐츠 하겠다고 이렇게 완벽 오타쿠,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완벽 미소년 컨텐츠 여가지고 완벽 미소년이 되어보자 컨텐츠로 모였어. 남자팀 여자팀이 모여서 컨텐츠를 진행하다가 그게 너무 재밌어서 대박이 났죠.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아, 이들이 다 뭉치는 꼴을 보고 싶다. 이 미친 환장의 오타쿠가 다 뭉치는 꼴을 보고 싶다. 그래가지고 이제 그룹 이제 제가 총대 메고 그룹으로 묶어가지고 컨텐츠를 진행하게 됐던 거잖아요. 근데 이게 아무래도 제 컨텐츠로 인해서 모였고 제가 그룹으로 묶었다 보니까 어찌저찌 뭔가 내가 그 메인 수장 같은 이미지가 돼버렸잖아. 나로 인해서 뭔가 이렇게 주변 나로 인해 가지고 이제 다 같이 모이고 막 노는 그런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진짜 팀장 같은 게 돼버린 거야. 나도 뭐 이게 사람들이 재밌어하고 좋아해주는 그룹이 된다는 거는 말 그대로 우리 좋아해주세요 해가지고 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란 말이에요. 진짜 보는 사람들이 보기에 편하고 재밌으면은 이렇게 더 많이 뭐 했으면 좋겠다 하면서 수요가 생기는 거잖아. 생긴 김에 우리도 뭐 제대로 해보자 같은 느낌으로 내가 막 이것저것 하다가, 근데 그러다 보니까 완벽 미소년 콘텐츠로 시작돼가지고 좀 이제 내가 팀장 같은 느낌이 됐다 보니까 항상 내가 조금 스포트라이트 받는 역할을 많이 하게 됐던 것 같다는 생각이 맨날 들어가지고 저는 뭔가 그랬어요. 그러니까 그 완벽 미소년 콘텐츠로 시작됐다 보니까 주인공 일단 주인공 시점이 나인 느낌인 것 같잖아 항상. 그래가지고 아 뭔가 우리 이 씹덕들 <laughs> 씹덕들이 더 눈에 띌 만한 무언가가 있으면 좋겠다. 그래서 이제 노래하자고 했을 때도 원래 그래서 그 이번에 제가 준비했던 그 완오즈 저 신의상 콘텐츠도 1부는 바상님 카메라 감독, 2부는 그 욕망의 그림 감독 했던 게 1부는 스포트라이트를 바상님한테 드리고 2부는 아쿠루한테 원래 그거 하려고 그랬어. 아쿠루한테 싹 포커싱이 가게끔. 아쿠루 좀 이제 그 주인공 만들어주기를 기획을 내 딴에 했단 말이야. 근데 그림쟁이들이 다 불붙으면서 아니 다들 너무 역작을 내버린 거야. 다 엄청난 역작을 내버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와, 그 오히려 좋지. 모두가 주인공인 느낌이 됐으니까. 근데 결국 여기서도 그분들이 역작을 만들어주니까 결국에 이제 내 컨텐츠였다 보니까 스포트라이트를 내가 좀 너무 많이 쐬는 것 같아가지고, 아 그럼 이거를 너무 열심히 해줬으니까 수익화를 해가지고 제가 말했듯이 그 엽서 갖다가 이들한테 payback을 좀 해야겠다. 같이 더 얻어가는 게 있게끔 했는데, 그거는 제가 어제 뭔가 살짝 보니까 완오즈 여행 자금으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완오즈 여행 자금. 그 엽서 그냥 모아가지고 괜히 세금계산서 떼가지고 싹싹싹 하느니 완오즈 여행 자금으로 쓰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, 그래가지고 이제 노래 컨텐츠도 사실은 그 완오즈 친구들, 제가 정말 노래에 대해서는 아는 게 없어요. 그래가지고 그 기획할 때도 내가 그 편하게 막 부르자 그러셨는데 내가 좀 아, 아니야 우리 그래도 순서와 각자 진짜 부르고 싶은 몇 곡은 정하자. 그리고 분명 이 컨텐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그 좀 관심도가 몰릴 거다. 그니까 그 우리 멤버들이 가장 자신 있고 예쁘게 보일 수 있는 거 한 곡씩 진짜 준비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제 그 플레이리스트를 짜고 싹싹싹 했어요. 그리고 처음과 시작의 끝은 좀 오타쿠의 뽕이 찰 수 있을 만한 우리 뭐 그런 것 좀 해보자. 그 완오즈라는 그룹이 생명력을 더 가질 수 있도록 오타쿠들한테 뭔가 긍정적인 느낌 줄 수 있게 짜보자 해가지고, 그래서 이게 그러다 보니까 좀 커져버린 거예요. 저희가 그래서 리허설도 하고 막 준비도 하고 그 준비 과정이 되게 즐거웠어. 근데 준비를 하다 보니까 오타쿠들 너무 신나가지고 리허설 때 진짜 엄청 불렀어요. 그러니까 토키 형도 사실 그때가 최상의 컨디션이 아니었어. 이미 목이 반쯤 간 상태셨고 나도 그렇고 아쿠로는 뭐 짱짱해 워낙 노래를 잘해가지고. 근데 에타님도 그렇고 바상님도 진짜 엄청 부끄러워하셨지만 우리의 열정을 듣고 그 되게 재밌게 계속 내가 아 우리 이런 거 하면 정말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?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? 해가지고 바상님 진짜 진짜 빵빵이들이 바상님 노래 부르는 거 들으면 진짜 무조건 정긍정 좋아할 거다. 이거는 사실 팬으로서 안 좋아할 수가 없다. 근데 너무 부끄러우면 하지 말고 그러니까 내가 이걸 바삭님한테 물어봤던 게 바삭님이 우리 앞에선 잘 불러. 근데 시청자분들 앞에서는 민망한 거야. 불러본 적이 없으니까. 말 그대로 장기자랑 같은 느낌이잖아. 시청자 앞에서 부르는 건. 나랑 진짜 친한 친구들 앞에서 막 부르는 거는 그냥 뭐 내가 퉁퉁이처럼 부르든 뭐든 부를 수 있는데 전교생 앞에서 안 친한 친구들도 있잖아. 전교생 앞에서 장기자랑하는 건 시선도 쏠리고 무섭잖아 사실 처음 부를 때. 그러니까 무서우면 말고 근데 가능하면 가볍게 뭐 해보실래요? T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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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고양이가 뭐 단체곡에서 같이 부르는 것 정도는 <laughs> 오케이 하셔가지고 오케이 하고 단체곡에 바삭님 끼워 넣고 하면서 하다 보니까 바삭씨가 좀 더 용기가 났는지 듀엣까지 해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정말 재밌는 그림이 많이 나왔던 것 같고 그래가지고 내가 원래 어제 노래방 할 때도 그거였어. 사실 나는 노래 잘 모르고 같은 오타쿠지만 묘하게 세대가 빗나간 듯한, 왜냐면 제가 고2 때 오타쿠가 됐다 보니까 그 전 시절 오타쿠 노래들을 잘 몰라요. 투니버스 이 시대도 좀 스킵했고 그 전 시대도 잘 몰라. 내가 고딩 때 오타쿠가 돼서 그래가지고 모르는 노래 투성인 거야 사실. 그래가지고 나는 조금 이제 원래 그래서 일부러 구석자리에 내가 그렇게 집톡해달라고 했던 것도 나는 이번엔 빠지려고 그랬어 뒤로. 왜냐하면 난 워낙 내가 이렇게 spotlighting 받는 콘텐츠가 있었다 보니까 이 그룹 자체가 내 콘텐츠를 하다가 생겨났다 보니까 난 이번엔 뒤로 좀 빠지고 하려고 그랬는데 이 오타쿠 친구들이 그러니까 완오즈 친구들이 너무 착해가지고 내가 조용히 있으니까 어 애덕이가 왜 저러지? 같은 느낌으로. 물론 내가 일부러 이걸 말 안 했어요. 왜냐면은 너네들의 무대다 막 이럴 순 없잖아 사실. 교묘하게 그냥 판을 짜놓은 거지. 근데 완오즈 친구들이 너무 착하니까 그래서 왜 애덕이가 구석에서 안 나오지? 이러면서 계속 계속 나한테 말 걸고 나와 나와 나와를 해준 거야. 너가 아는 노래 부르자. 우리 다 같이 부르자 하면서 너무 착한 친구들이어가지고 예, 결국에는 이제 저도 이제 신나게 더 하긴 했는데 사실 일부러 좀 숨어 있었거든요. 그 친구들이 너무 착해가지고 결국 끌려 나갔네요. <clears throat> 착한 오타쿠들이어가지고 구석에 조용하게 있으면은 이게 어떻게든 와가지고 같이 부르자 하는 느낌의 친구들이다 보니까 사실 근데 난 노래방에 가 있어도 같이 부르자면 절대 기겁하고 안 나가긴 했거든요. 저는 슈퍼 I라. 사실 서애덕이라면 안 부르는 게 맞긴 한데 이제 저도 사회화가 되고 좀 그러다 보니까 try try 할 때 너무 거절하는 것도 갑분싸가 되잖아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친구들이 이렇게 주목받고 다 같이 즐겁게 놀고 있는 이 판에서 흥을 깨고 싶지 않아서 <laughs> 어제 저도 무리를 했더니 목이 나가버렸습니다. 젠장. 자, 그리고 어제 뮤지컬 노래 에타님 방에서 미션 건 친구 자수하세요. 그 데스노트 부르다가 목이 갔거든요. 자수 바랍니다. 다음날 방송도 있는데 저한테 뮤지컬 노래 부르라고 에타님 방에 미션 건 꿀곰. 자, 자수하십시오. 5초 안에 나오면 봐드리겠습니다. 5, 4, 3, 2, 1, 0. 안 나오세요? 이렇게 되면 제가 대빵내 쳐들어가서 어제 익명의 후원자 한 명만 <laughs> 밝혀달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저 찾을 수 있어요. 거기 대시보드에 나오기 때문에 제가 마지막 5초 드립니다. 5, 4, 3, 2. 우린 대빵을 믿어? 야! <laughs>
아, 맹구맹구예요.
너였어? 그래, 5초 안에 나왔으니 봐주겠다. 어쨌든 어제 재밌었죠. 그래서 이제 제가 결국에는 1차적으로 목표를 했던 거는 그 완오즈에 대한 그 수요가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서 팬들한테 보답하는 느낌과 동시에 같이 이 즐거운 우리 오타쿠의 흥을 느꼈으면 좋겠어서
뭐야, 안 본 사이에 이뻐졌네.
했던 건데 진짜 끝나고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진짜 끝나고 우리들도 다시 보기 엄청 돌려봤어요.